광주시 서구가 불법 주정차 과태료 4천여 건을 부적절하게 면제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광주시 감사위원회는 최근 특정감사를 진행해 광주시 서구청이 지난 2018년부터 지난해까지 4,169건을 부적절하게 면제한 것으로 드러났다며 관련 공무원 63명에 대해 징계를 요구하고 면제 청탁을 들어준 공무원 16명에 대해서는 경찰 수사를 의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김석웅 서구 부구청장은 기자간담회를 열어 깊이 사죄한다면서도 3천여 건은 일주일에 2번 이상 불법 주차로 적발되거나 15분 안에 자진 이동한 경우라며 일반 주민들의 입장을 고려한 것이지 특혜성의 면제는 아니었다고 밝혔습니다. 광주과기원 총장이 지난달 30일 총장직 사의 수용을 결정한 이사회를 상대로 개인적, 행정적, 법적 대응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김기선 총장은 KBS 기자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에서 이같이 밝히고 그동안 사실 확인이 없는 무분별한 언론 보도가 있었다면서 조만간 적절한 방법으로 공식 입장을 표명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오늘 오전 11시 30분쯤 장흥군 장흥읍의 한 야산에서 불이 나 임야 660제곱미터와 인근 창고를 태웠습니다. 경찰과 산림당국은 목격자를 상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광주 지역 일부 시내버스 업체들의 무자격 정비 의혹에 대한 검찰 수사와 광주시의 조치가 미흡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노동당 광주시당은 오늘 광주시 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광주 시내버스 업체들이 자격을 갖추지 않은 채 판금이나 도색 등을 한다는 의혹을 검찰과 광주시에 제기했지만 검찰이 한 개 업체에만 약식명령을 청구했고 광주시도 불법 정비 실태를 제대로 조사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검찰은 수사 결과 다른 버스 업체의 위반 사실은 없었다는 입장이고 광주시는 단속을 계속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시민단체 참여자치 21이 광주시 전체 개발 예정지에 대해서 공직자의 부동산 투기 의혹을 철저하게 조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참여자치 21은 최근 광주시 감사위원회가 산정지구에 대한 공직자의 투기 정황을 찾지 못했다고 밝혔지만 그 대상이 일부 공무원에 그쳤다고 밝혔습니다.